참 요즘에 시대가 많이 바뀌었잖아요. 음,
시원하게 말해주세요.
남녀, 어, 예를 들면 뭐 애인 이런 부분에서 이성에 대한 고민이 좀 많습니다.
남녀.
음.
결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애인에 대해서 또 그런 고민을 말씀하시는 건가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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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서 화병 아닌 화병이 생기셔서 안녕하세요.
네.
삼신당 연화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. 자, 이번에도 오, 육, 칠월 달 특집으로 범띠 여러분들의 순서가 왔습니다.
네. 네. 어, 무인생분들 희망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하반기부터는 오월, 유월, 칠월 달부터는 어느 정도는 내가 마음의 안정을 찾, 찾는다고 해요. 음, 금전운 부분에서도 어, 그렇게 힘들었어도 좀 풀린다 소리가 나오고, 네, 칠, 팔월 달에 요쯤 되면 금전이 좀 풀릴 것 같아요.
음, 네. 네. 음,
아직은 사, 오, 어, 육, 요 세 달 동안은 풀린다 해도 당장은 안 풀려요.
네. 음,
서서히 풀리시는 거지. 그러면서 내가 돈에 모이면서 칠, 팔월 달에는 금전이 풀린다 그래요. 네, 그렇지만 시비 다툼 요런 건 좀 조심 좀 하셨으면 좋겠네요.
또, 네. 음, 음,
삼십오 세 병인생 분들은 상반기가 좀 힘드셨을 거예요. 근데 하반기부터 오월부터는 금전운부터 해갖고 취업운, 또 매매운, 어, 요런 게 좀 운도 들어와 있어요.
음,
그리고 금전은 일단은 좀 있는 거만 좀 관리 좀 잘 하시고 하면은, 어, 괜찮으실 것 같아요. 네.
음,
어, 사십칠 세 갑인생. 갑인생 분들은 금전 귀인 사업운이 좀 좋아진다 그래요.
음,
지금 일월부터 해서 사실 나쁜 게 아니에요.
네.
이 갑인생 분들은 풀리고 있거든요.
예, 예,
어, 근데 앞으로 하반기에는 더 운이 바뀌면서 잘 풀린다고 해요.
예. 음,
근데 마음의 갈등이 참 많아요.
음, 네네.
이 마음의 갈등이라는 게 이 갑인생 분들은 참 요즘에 시대가 많이 바뀌었잖아요. 음,
시원하게 말해주세요.
남녀, 어, 예를 들면 뭐 애인 이런 부분에서 이성에 대한 고민이 좀 많습니다.
남녀.
음.
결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애인에 대해서 또 그런 고민을 말씀하시는 건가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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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서 화병 아닌 화병이 생기셔서, 어, 화병이 생기셔서 건강에 좀 조심하라 그래요.
네.
우리 오십구 세 임인생 분들은 와, 이 풀린다 풀린다 하면서 안 풀리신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. 음, 근데 이제 뭔가 내가 주식을 투자하거나 뭐, 어? 뭐 이렇게 뭐 사들인다든가 이런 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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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음, 오, 육, 칠월 달에는 좀 풀릴 듯 하면서 확 풀린다는 느낌이 없어요.
음, 음,
서서히. 그런데 귀인은 또 들어옵니다.
아,
귀인이 들어오기 와서 사업적으로 내가 누군가 나를 이끌어준다 그래요. 풀리게끔 금전이.
네, 네.
그래서 반반.
어,
음, 오월, 유월, 칠월 달에는 어, 그래서 좀 열심히만 활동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음.
네.
아, 자, 욕심은 버리면 되겠네요.
그리고 죄송한데 어, 이 방송 통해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요즘에는 바람 피는 사람도 너무 많아.
네. 예, 말씀해 주세요. 음.
이거는 뭐 여자의 잘못도 있겠지만 남자의 잘못도 커요.
그럼요.
어, 누구의 잘못이라고, 누군가 있겠지. 서로의 잘못이 있, 있는데 일단 원인은 여성분들이 신랑이 잘해주거나 뭐 생활비를 준다거나 하면은 애기들 뭐 이제 뭐 키우면서 가정 살림도 열심히 하고 밖에서 일도 잘 하실 것 같은데 이 남자분들, 어, 남자 <laughs> 오해는 하지 마시고 그냥 바람이에요.
네, 네. 네. 네.
제발 밖에서 쓰실 돈을 갖다가 집안의 와이프한테 좀 드렸으면 좋겠어.
집안에. 그럼요. 꽃도 좀, 어?
왜 월급 받아서 그럼 결혼을 왜 하셨어?
응. 맞아, 맞아.
어, 살림하고 뭐 할 돈은 줘야 될 거 아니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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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면서 내가, 내가 가장이라고 하고 애들 아빠라고 하는 거지. 제발 딴 데 가서 돈 쓰지 마시고 어, 지금이라도 마음 잡으시고 가정에 충실하시고 제발 집에다가 월급 좀 주세요.
네.
돈 좀 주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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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제발. 뭘로 생활을 하라는 거야.
그러니까요.
응.
이상한데 딴 주머니 차니까 집안도 파탄이 나는 거예요.
네. 그러면서 또 와이프를 의심해요.
<laughs> 지 한 거는 생각 안 하고, 아이고.
생각은 안 하고. 그러면 안 되지.
그렇죠. 꽃 한 송이 정도.
애 혼자만 난 것도 아니고.
음, 부탁드리겠습니다.
부탁드립니다. 네.
자, 이렇게 이천이십 년도 오, 육, 칠월 달에 범띠 운세를 알아봤고요.
네.
다음에도 재미있는 오, 육, 칠월 달 다른 띠 운세 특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